어디 가시는 거죠? 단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온 음. 가족들과 함께 I keep a You were perfect, I swear. But somebody told me. 어 들어간다. 2. 마. 물고기 살려. 제집 하기 싫어. 괜찮아. 음, 걸렸나? 불맹이에 걸렸나? 바닥이야. 거기에 제발 굴려라. 싫어. 짤 말도 없다 나! 아, 그맨 위에 바람 소리. クリミだ、飲むいえば。 집에서 녹음하는 겁니다. 언제 잡냐? 산이나 여이나에 과거야 오케이. 오 그래 실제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 해가 있어요 해가 있는데 뭐 어쩌라고 저기는 펫바이크맨이 있습니다 바보임! 팻바이크저 사람 많다요 요즘에! 캐스팅! 응. 지루하신 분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! kukuru ping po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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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ukuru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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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 pong

조금 빨리. 어. 어? 있어. 나 지금 찍고 있어. 어리둥절 에헤헤. 이동 g e 열심히 찍고 있는 g e 뭐 l a 의없이 찍고 있대 손시려 손이진 죄송합니다 밖에 없어서 그러는데, 이거 보세요. 시계가 망수에요. 저쪽... 야되는안 앞에 옆에다가 던져야 돼. 흑. 이거 아빠가 보면은 혼나겠지. 아빠, 미안해. 비투가 웃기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었어. 어, 전화 왔다. 전화할 때는? 운소거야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거기 잘 지었대? 오케이. 빨리 <laughs> 올라가래. <방금 오락해. 웃음> 그거 내 가방 가지고 줘야 되는데. 결국에 오늘도 삼겹살을 먹을 거거든요. 좋아졌지 그네 좋아졌지. 이 시간 때문에. 좀이 <laughs> 받아. 맨날 집지금 못하고 그러거든요 도망가라고 도이를 떠내고 있어 도망라코코로빙빙코코빙 어, 계속 해놓고 그거는 여기다코코로빙러분 지금 잡고 있어요 거대한 무언가가 온다. <laughs> 오셨습니까? 일행 아저씨가 온대요. 1.6배속이에요. 정답! 너구 모르에요소갈이는 언제 잡을까? 어. 오셨네. 아, 그립이다. 어, 그립이다. 예쁘지요? 야, 속도가 예쁘죠? 나 너무 빨이 너무 빨 예쁘죠?

너 뒤에, 뒤로 가, 보행, 보행, 다 뒤로 가. 만지지 마요. 왜냐면 바늘이 바늘이야, 바늘이야, 다. 위험해서. 바늘 찐다. 네. 최대한 발길을 높여야겠어. <목소리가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걸로 이걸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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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 은유야 어, 어, 너가 만든 어, 영화 재밌더라 어, 아니 벌레 어, 이 형이 가재요 이따가 삼겹살 아, 먹는 거 가자, 나옵니다 헤헤헤 어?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 여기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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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물아 주시는 거예요? 주시, 아, 주시는 아, 거예요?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 형이 이 뭐예요? 사장님께서 밀키를 빌려주셨습니다 어유 남자 풍선님 민장 감사해요

뭐는 직거리일까요 뭐하는 건지 아시는 분은 댓글 뭐 남겨주세요. 오!